Jun&Sun 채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따끈따끈한 새로운 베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초제트 시리즈에 새롭게 어마어마한 베이가 등장할 것 같습니다. 바로 이렇게 윤곽만 확인할 수 있는 이미지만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이미지 가운데 크게 전제 금지, 베이 이미지를 옮기지 말라고 써있는 걸 보니 출시되기 직전까지 궁금증을 한껏 끌어올릴 계획인 것 같습니다. 내용을 보면 레이어가 메탈로 무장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선전 포스터의 왼쪽에 믿을 수 없는 초제트 특수효과 탑재 이렇게 크게 써있는 걸 보니 지금까지와는 또 다른 울트라 초제트 베이가 7월에 발매될 것 같습니다. 예상이지만 일본에서 6월 말 또는 7월 초에 개최되는 월드 하비페어 2018 서머에서 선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모습 그대로라면 예상되는 베이가 있지 않으신가요? 힌트를 드리자면 버스트가 시리즈에서 랜덤 부스터 6의 레어 베이로 나왔었는데요. 지금은 너무도 희귀템 베이가 되어 오리지널 레어 베이는 15만원에서 20만원 넘게 거래되고 있는 베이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마도 토네이도 와이번의 진화된 형태의 베이일 것 같네요. 여기 배경에 베이를 감싸고 있는 타오르는 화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마도 베이의 특성이 불같은 이미지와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요? 또 사진 왼쪽에 빅5라고 써있는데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가 시절 세계 최강의 5인방처럼 초제츠 시리즈에서 새로운 라인업이 구축되는 것일까요? 정말 수수께끼 투성이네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슈퍼제트 B117 스타터 정보는 코로코로 코믹스 6월호에서 정보가 첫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새로 나오는 B117 가명은 울트라 와이번 초제트라고 해두죠. 가격은 1650엔으로 책정되었다고 하고요. 한화로는 약 16,500원 정도네요. 발매일 예정은 7월 초입니다. 새로운 정보가 몹시 기다려지네요. 정보가 별로 없어서 간단한 포스터 이미지로만 설명드려 아쉽지만 다음엔 더 자세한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